확실히 이 참외 재배 방법이 많이 바뀌었어. 올해는 아예 덮어 놓으신 분들이 많아. 이렇게 있다가 뜨거우면 천장 열리고 너무 뜨거우면 이제 이불 덮어버리고. 이게 방법이에요. 이게 아예 처음부터 찝어가지고 고생하는 것보다 이게 더 나은 방법은 맞아. 근데 이 덮어놨다고 환기 안 하는 거, 그게 잘못된 겁니다. 덮어놔도 환기는 해야 된다. 이게 포인트야. 환기만 잘하면 돼. 그러면 절대 크게 문제가 안 돼요. 여기도 중간중간에 신초가 안 좋아. 신초가 안 좋단 말은 생과사와 속도, 이 모든 부분에 다 영향을 주는 겁니다. 그리 신초는 또박또박 나와야 돼. 물론 뭐 길다 짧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또박또박 나오면 된다. 그게 기준이에요. 신초가 안 나오면 안 돼. 다시 표현하지만 신초를 체크해야 돼요. 아직 5, 7마디, 두세 마디 더 커야 돼요. 더 커야 되지. 이제 뭐 두 마디 나왔겠구만. 자, 그런 게 기준이에요. 일단은 통화를 해봅시다. 신초만 나오면 지나간다. 쉽게 쉽게 생각하세요. 이상입니다.